한 바퀴 전진. 앞에서 배운 반 바퀴 전진을 이용하여서 두 걸음씩 전진하는 연습이다.
바퀴의 이동 중에 발생한 바퀴의 접지면과 안장의 위치 불균형을 수평에서 순간 정지해 안정된 상태로 만드는 동작을 반복함으로 몸과 외발자전거의 균형을 익히는 기본 연습이 된다.
1. 외발자전거에 올라타 수직에서 수평 상태를 만든다. 2. 앞에 있는 왼발을 눌러 반 바퀴 전진 후 멈추지 않고 연속으로 오른발을 눌러 왼발 앞 수평을 만든다. 3. 안장에 체중을 잘 실었는지 균형을 확인하면서 박수를 쳐본다. 4. 한 바퀴 앞으로, 수평에서 박수, 한 바퀴 앞으로, 수평에서 박수를 반복 연습한다. 감사합니다.
자, 뒤로 수평, 한 바퀴 앞으로 멈추고 박수 한번, 한 바퀴 앞으로 멈추고 박수 한번, 한 바퀴 앞으로 멈추고 박수 한번, 수직 내리기.